저조차도 사용하는 근육만 사용하게 되고 잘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골반이 내회전이 많이 굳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구독자님들도 저처럼 레벨에 따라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는 앉은 자리에서 양팔을 뒤로 뻗어주시고 상체를 지탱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양다리를 충분히 벌려주어 한쪽 무릎을 반대쪽 무릎으로 가깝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한쪽 다리씩 10번 반복하고 번갈아 가면서 3세트씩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왼쪽 무릎을 오른쪽 무릎 안쪽에다가 당겼을 때는 골반 안쪽이 타이트함을 느끼게 되는데, 저처럼 반복적으로 특정 근육을 사용하다 보면 사용하지 못하는 근육이 단축돼서 느끼는 통증 비슷하게 생길 수 있는데요. 충분히 늘릴 수 있는 만큼만 늘려주시고 잘 되지 않는 구간은 버텨줘서 스트레칭하는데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